그렇지. 그렇지. 이게 걸리면 안 돼요. 그렇지. 오케이. 따. 따. 또 걸렸지, 지금. 그렇지. 또 걸렸지, 지금. 아, 왜 걸리는지 얘기해 줄게. 봐봐. 커트는 두 가지가 있어요. 커트의 가장 기본적인 건 내가 생각할 때 수비예요, 수비. 수비. 그죠? 수비란 말이에요. 받아주는 의미가 크죠. 근데 이게 받아주는 느낌보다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너무 세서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 이렇게 딱 오잖아. 그러면 자, 공격적인 커트가 아니라 지금은 수비니까 받아줘야 돼요. 그렇죠? 자꾸 걸리는 이유는 이렇게 받쳐서 받아주는 게 아니라 눌러서 걸린단 말이에요. 눌러서 앞으로 보내려고. 그러지 말고 받쳐서 일단 받아주란 말이에요. 그죠? 자, 받아줘요. 그렇지. 받쳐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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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쳐서 받아줘요. 그렇지. 그죠? 이게 자꾸 커트를 하다 보면 수비인데 공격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꾸 찍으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죠. 그래서 걸리는 거고, 그리고 또 걸리는 이유가 뭐냐면, 자, 커트가 많이 걸리는 사람들은 자세가 높을까요? 낮을까요? 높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자세를 낮췄는데도 걸렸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거는 높은 데서 맞고 내려간 거죠. 근데 이 상태에서 끝나니까 내가 자세가 낮았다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게 아니라 낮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수비를 잘 받칠 수 있는 거예요. 자, 낮게 들어와 봐요. 낮게. 그렇지. 어깨 힘 빼고 낮게. 그렇지. 찍는 거보다, 그렇지. 공격적인 것보다, 그렇죠. 수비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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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제 커트하는 선수한테 커트하는 공격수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커트는 기술은 내가 뭔가 공격적으로 이렇게 뭔가 빡 찍는 것보다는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실수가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리고 항상 자세를 낮게 가져가고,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주는 커트가 평소보다 많이 먹기는 해요. 하회전이 많이 걸리긴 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침착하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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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걸렸어요. 방금도 마지막에 걸릴 때 이렇게 찍으면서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낮게 와서 받아주란 말이에요. 그죠? 수비하는 거예요. 수비. 말 그대로. 디펜스라고 하잖아요. 그죠? 우리 수비수들이 커트로 공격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받아주는 거니까 받아주는 거에 조금 집중을 해야 돼요. 그렇지. 그러려면 찍는 거보다는, 그렇죠, 맞춰주고 내가 자세가 위에 있다가 내려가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낮게 들어와야 돼. 낮게. 그렇죠. 낮은 자세로 들어와야 돼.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그렇지. 우리가 경기하면 이 커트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시합하잖아? 그러면 커트에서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커트에서 실수하는 거 신경 쓰지 않고 공격할 때 실수하는 것만 신경을 써요. 그래서 커트를 잘하면 공격도 잘 돼요. 그죠? 자, 준비 또 받아주는 거. 그렇지. 커트의 이 본질은, 그죠? 수비예요, 수비. 그지? 그지? 물론 이제 뭐 찌르기도 하고 하회전을 많이 주기도 하겠지만 잘 받아 넘겨야 돼, 일단은. 그죠? 내가 뜨지 않게 잘 수비를 해야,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내가 공격할 수 있는, 그쵸? 높은 커트가 오겠죠? 근데 우리는 이거를 찌르면서 미스하기도 하고, 그죠? 잘 받아주지 못하니까 다음 공격으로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은 공격적인 것보다 잘 받아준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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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그렇지. 아까보다 좀 편안해졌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처럼 여유 있게 해야 되는데 커트만 하면 막 이렇게 막 찍고 들어가는 되게 공격적으로 가는 느낌이 많죠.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하는 건데, 그렇죠? 이렇게 그냥 여유 있게 하면 돼요. 그렇지. 오케이. 받아준다라는 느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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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하게 하면 한번 팍 찍어주고. 그렇지. 이런 공 말고는 그냥 무조건 수비한다. 그렇죠? 수비한다. 수비. 그렇죠. 너, 오케이. 너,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확실히 많이 좋아졌네요. 그렇지. 좋아요. 늘 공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실수 안 하게. 그렇지. 높은 자세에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처음부터 자세를 낮추고 들어와서, 그렇죠. 그래야지 공의 그 밑면을 딱 잘 받쳐주겠죠. 그러면 걸리지 않고 지금처럼 커트가 안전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뜨지 않게 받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오케이. 또, 또, 옳지. 또 어깨 좀 더 편안하게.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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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봐. 잘했잖아요. 지금 거의 하나도 미스 없이 했는데, 그래서 이거를 내가 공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받아줘야 그 다음 공격까지 이어지는 거예요.